모임에서 눈에 띄게 입는 법. 모임에 가면 식당, 카페에서 앉은 상태로 이야기 오래 합니다. 그럼 상체만 보일 테니 하의보다는 상의가 더 중요한데요. 잘 어울리는 넥라인의 상의만 입어줘도 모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목이 길어 보이고 얼굴이 갸름해 보이고 싶다면 V넥을 입으세요. 좀 차분하고 클래식한 느낌을 주고 싶다. 그렇다면 스퀘어 넥을 추천드립니다. 우아해 보이고 여성스럽고 싶다면 오프숄더를 선택해보세요. 어깨 라인을 드러내면서 섹시미를 드러내고 싶다면 halter neck을 입으세요.